네, hello everyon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heads up 이라는 영어 표현을 아시나요? 자, 미국에서는 학교 등 일상생활이나 비즈니스 상황 모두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단어를 하나씩 뜯어보면 먼저 heads는 머리를 뜻하죠. 그리고 up은 위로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머리를 위로 드세요 라고 직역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미국 사람들은 이 heads up 표현을 들으면 하던 일을 멈추고 고개를 위로 치켜들고 말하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경청해요. 자, 활용하는 방법은 내가 중요한 걸 미리 말해줄게 라는 뜻으로 This is a heads up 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미리 알려주는 정보인데 다음 주에 무슨 일이 있는지 알려줄게 라는 뜻으로 As a heads up, I'll let you know what's coming up next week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자, 예를 들면 한 번은 제가 박사과정 공부하고 있을 때인데 연구조교로 lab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는 저희 연구소 디렉터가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자, alright folks, I have a quick heads up for you 라고 하면서 들어왔어요. 그때 저희가 조교가 한 3, 4명 있었는데 모두 컴퓨터 모니터를 보고 고개를 이렇게 내리고 일을 하던 스타일인데 그 소리를 듣고 다 고개를 딱 들고 그 디렉터를 쳐다봤어요. 저희가 heads up을 한 거죠. 네, 그때 heads up 소식은 저희가 신청한 연구 계획서가 합격했다는 소식이었어요. 네. 그리고 이 표현에 대해서 또 한 가지 느낀 점이 있는데 제 미국 친구들이 이 heads up 표현을 들으면 좀 고마워한다, 고마운 느낌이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왜냐하면 좀 이따가 일어날 중요한 일인데 내가 미리 알려줄게, 우리 미리 알고 있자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해서 친구들이 참 고마운 좋은 표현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Heads up. 정말 직관적이고 쉬운 표현이죠? 지금 한번 따라서 큰 소리로 한번 말해봅시다. 준비됐죠? 네, alright folks, this is a heads up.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자, 여러분 이 heads up 표현처럼 한번 들으면 직관적으로 딱 이해가 되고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가지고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출간된 미국 사람들이 평생 써먹는 인생영어 책을 소개해 드립니다. 네, 이 책의 컨텐츠는 제가 12년 동안 미국에서 석사, 박사 과정 유학생활, 그리고 육아를 하던 생활, 그리고 취업, 대학교에서의 teaching에 이르기까지 온몸으로 겪게 된 살아있는 영어 표현들을 101개를 재미있는 상황적 이야기와 예문으로 구성했습니다. 예를 들면 heads up, one thing at a time, make sure everyone's on the same page 등과 같이 미국 사람들이 매일같이 쓰고 한 번 들으면 딱 이해가 되는 아주 유용한 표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as a heads up 여러분 기억나죠? 네, 중요한 일인데 미리 알려드릴게요. 자, 이 구체적으로 우리 인생 영어 책의 효과적 학습 방법과 책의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첫째, 각 표현마다 이 표현이 미국 실생활에서 쓰이는 문화적 상황을 제가 직접 경험한 재미있는 이야기와 함께 설명해 드렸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이 각 표현을 하나씩 뜯어서 직역해보고 합치면 어떤 뜻이 되는지 또 심플하게 설명해 드리고 그 뉘앙스도 잘 기억할 수 있게 표현의 뜻을 알려주는 그림도 제가 포함했습니다. 네, 제가 직접 그린 그림인데요. 이렇게 유닛마다 첫 페이지에 있는 약 반 페이지 분량의 문화적 상황, 표현의 정의, 그리고 뉘앙스 그림들을 통해서 1차적으로 각 표현의 뜻과 배경을 이해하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둘째는 이제 이해 그 다음 단계에서 표현의 의미와 뜻을 이해하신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에 있는 예문 3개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예문들은 실제 미국 사람들이 쓰는 패턴과 예시를 담은 예문들이에요. 미국에 계신 독자분들이 와, 이 예문들은 정말 미국 실제 상황에서 쓰는 패턴들이네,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신 표현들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 예문들을 통해서 그 유닛에서 배우는 목표 표현을 어떻게 실제 문장에서 활용하는지 생생한 사용 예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대표 예문 3개를 크게 소리내서 읽어보시고 써보시기도 하면서 어떻게 문장에서 활용되는지 배우실 수 있어요. 참, 그리고 이때 여러분 홈페이지에 가시면 mp3 그 파일이 제공이 돼요. 그 소리를 들으시면서 따라 말해 보시는 걸 아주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 자, 유닛 표현마다 대화문 dialogue 두 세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문장 단위에서 더 확장해서 이제 실제로 두 사람이 대화할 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이 표현이 사용되는지 A, B 대화문을 형태를 통해서 더 실감나게 표현들을 익히고 내 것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어요. 네, 혼자 소리내서 읽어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혹시라도 뭐 친구나 가족, 뭐 동료랑 함께 야, 이거 우리 같이 1분만 연습해보자 라고 말하면서 하루 1분 영어 말하기 연습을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 각 유닛마다 보너스 팁이라는 소제목으로 제가 이 표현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사용해 보세요 라고 제안해 드린 질문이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표현에 따라 여러분이 어원이나 관련 어휘도 추가로 공부하실 수 있고 또 각 유닛을 마치면서 아, 그렇구나, 이런 표현이 있구나 라고 딱 덮고 지나가시는 게 아니고 여러분 실제로 지금 당장 현관문 열고 밖으로 나가면서 오늘 시작되는 일상에서 아, 이 표현을 이렇게 한번 써먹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게 제가 실제로 액션으로 이어지게 해드리려는 일종의 실천 화두를 드리면서 유닛을 마무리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 인생영어 책의 시그니처 아이템. 이거는 배움 실천 페이지가 있습니다. 네, 이건 정말 여러분 너무너무 좋은 <laughs> 아이템이에요. 자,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인생영어 책은 읽고 덮어두는 책이 아니고 여러분이 직접 예문도 써보고 의미 그림도 그리시면서 표현을 연습하시고 꼭꼭 씹어먹듯이 내 표현으로 만드실 수 있도록 이른바 배움 실천 페이지를 준비했습니다. 각 유닛마다 제공되는 배움 실천 페이지는 저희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고 프린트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실천 페이지에서는 네 가지 미션을 수행하시면 되는데 첫째는 그날의 목표 표현과 예문을 필사해 보는 것이에요. 네, 표현마다 예문 3개, 대화문 2개씩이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5개를 모두 쓰실 필요는 없어요. 네, 이 5개 중에 여러분이 볼 때 와, 이건 정말 좀 의미가 있다, 이 두세 개는 내가 기억하기 쉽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거는 딱 찾아서 필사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나만의 영작을 통해서 각 표현을 내가 내 상황에서 영작해 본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영작을 실습해 보시는 단계예요. 자, 이 나만의 영작 단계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실제로 내 상황에 있는 주변 지인들이나 가족들한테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상상하면서 써보면 쉽고 재미있게 쓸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서두에 말씀드렸던 뭐 heads up 표현 있잖아요.
저 같으면 다음 주에 뭐 에버랜드로 친구들하고 놀러 가는 거 엄마한테 미리 말씀드렸다 라는 뭐 어떤 문장을 한번 영작해 본다면 뭐 as a heads up, I told my mom that I will go to Everland next week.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뭐 비즈니스 상황에서 쓸 수 있지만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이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쉽게 내 생활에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이 표현을 어디에서 누구한테 어떻게 써먹을까에 대한 내용을 한번 써보는 브레인스토밍 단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간단하게 내일 엄마한테 뭐 이거에 대해서 말해봐야지, 아니면 뭐 모레 있을 비즈니스 미팅에서 거래처 사람한테 이거 한번 말해볼까? 이렇게 해도 좋고, 이런 브레인스토밍은 정말 간단하게 여러분 키워드나 그림으로 써보시면 실제로 여러분이 그 표현들을 사용해 보시고 내 것으로 만드는 멋진 경험을 하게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넷째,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나만의 그림 그리기입니다. 네, 실천 페이지의 마지막인데 여러분, 저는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새로운 표현이나 어떤 학습하는 대상을 만났을 때 제가 이해한 방향으로 그림 그려보는 걸 아주 좋아해요. 왜냐하면 이 활용 단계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실천 페이지에 제가 유닛마다 그려드린 그림을 따라 그리실 수 있도록 뭐 흐리게 그날의 표현 그림들이 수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흐린 그림을 그대로 따라서 그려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여러분이 이해하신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이해한 바를 자유자재로 다르게 그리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 그리기도 여러분 재미있게 한번 활용해 주세요. 네, 여러분 어떠세요? 자, 이 실전 페이지를 사용하면서 인생 영어 책을 이리저리 돌려보시기도 하시고 표현과 문화 내용의 밑줄도 좀 그으시고 의미 그림도 그리시면서 소리내어 읽어보는 여러분의 긍정적인 모습이 머릿속에 그려지지 않으시나요? 네, 자, 이렇듯이 이번 인생 영어 책의 제작 방향은 무엇보다도 독자 여러분들이 인생 영어 101개 표현들을 다이나믹하게 재미있게 이해하고 익히고 나아가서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써먹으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데에 저희가 초점을 맞췄어요. 자, 그래서 제목 그대로 미국 사람들이 평생 써먹는 인생 영어, 이 표현들을 여러분도 즐겁게 재미있게 익혀보시고 실생활에서 사용해 보시면서 영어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와 즐거움도 느끼시면서 매일매일 성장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성공학 아시죠? 성공학을 강의하는 분들이 아주 많은데 이런 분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곁에 두시고 함께 하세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는데 인생 영어의 긍정적 에너지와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이 여러분의 영어 학습과 성장에 도움을 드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 그럼 이 인생 영어 책의 콘텐츠 페이지들과 함께 여러분만의 또 다른 인생 영어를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영어 학습과 행복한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